빈손으로 돌아가는 것 떡볶이 한 접시 달콤한 사랑을 널 위해 만들어. 돈 없으면 말해.
오백에 삼십 한글로 500에 30으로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직접 찾아가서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약 20만원 상당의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네, 좋은 후기를 위해서 사진과 영상이 필요하겠죠? 준비했습니다. 배우들 위치로!
위치로!
500에 30 아이 500에 30 아이 변신!
변신!
자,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왼쪽.
잠깐만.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빨리 찍고 있어, 빨리.
찍었다.
아이고, 다행이다.
1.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찍은 사진과 개인 소명하지 마시. 너희들이랑 사진을 찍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잠시만 자리에 앉아 계셨다가 사진을 찍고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찍고 싶어요? 그 안내에 따라 잠깐 앉아 계셨다가 천천히 조심히 퇴장하시는 걸로 할게요. 네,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국민 코미디 연극 500에 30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짜장면 사주세요.
아, 빨리 배우도 사주세요.
야, 저 술 한잔 하세요.
형, 술을 갈게 올게요.
여보, 우리.